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오늘은 데빌리언 결전 6의 9지역 데스로드 티아마트입니다. 이 상대방의 보스몹 이름이 너무 멋있어요. 데스로드, 예, 죽음의 군주인가요? 티아마트.
한판 붙어보죠.
오늘은 6의 9와 지금 자동 스킬로 돌아오고 있고, 제가 스킬을 쓰는 타입으로 바꾸고, 악마로 변신할 때 주위에 있는 적들이 스턴이 잠시 걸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 궁극기 있을 때 피가 찹니다. 조금. 즉 스킬 때문에 그렇던데, 그리고 제가 이제 흡혈룬을, 흡혈 그 스톤이죠, 차가지고 악마로 변했을 때 1번, 2번 스킬에서 조금씩 피를 수혈합니다. 흡혈이 아마 6지역에서 보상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흡혈 스톤을 어이구, 필요하신 분들은 6지역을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미친 듯이 즐거웠어.
오케이. 6의 9지역 보스는 잡았고요. 여기 보시면 흡혈 데빌 스톤이라고 보이죠? 우측에 가능 전리품에 6지역이죠. 6지역에서 흡혈 스톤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이번에 7지역 보스 지옥투사 플리톤입니다. 상대방 악마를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 코스튬 판매하면은 장난 아니겠는데 진짜 너무 멋있게 만들어놨는데. 아, 그리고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저희 집안에는 저 빼고 다 감기가 걸렸는데 저도 지금 감기 걸리기 직전이에요.
자, 시작해볼까요?
좋고 좋고. 악마 변신하고 1번 스킬, 2번 스킬 난사하면서 스킬 조합이나 이런 거에 좀 더 디테일한 공략은 저도 이제 좀 더 열심히 파야 되겠어요. 공식 카페나 이런 데서 도움을 받아서 공부를 한 다음에 그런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어떤 맵이나 다른 컨텐츠를 깨는 영상 위주로 올릴 겁니다. 오케이. 피도 채워주면서, 어우, 멋있다. 지옥수사 플리톤입니다. 1. 악마 스킬을 다 썼을 때는 재빨리 인간일 때 스킬 쿨타임이 돌아오는 게 있을 겁니다. 변신해서 싸워주는 스킬을 쓰고 악마로 변신해서 또 스킬을 난사하고 이런 식으로 쿨타임을 잘 이용하셔서 변신을 하고 딜을 넣으시길 바랍니다. 오, 목걸이. 7지역에서는 7지역도 흡혈 스톤을 주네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6, 7지역 보스 클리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